자기를 건축한다는 것은 성도가 의와 진리와 거룩으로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자신의 인격을 만들어 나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따라해 볼까요? 자기를 건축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형상대로 자신의 인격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. 그리고 이 일과 함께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. 무엇입니까? 말씀 다시 볼까요?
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.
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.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원어로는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. 내 생각 안에서가 아닙니다. 성령 안에서입니다. 자신을 부인하고 낮아져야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. 해산의 고통과 수고를 동반하는 것입니다. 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 기도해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형식적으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. 마지못해서 하는 기도로는 성령으로 기도하지 못합니다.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를 할 수 없다. 내 기도를 생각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. 내 기도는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입니까? 성령으로 하는 기도입니까? 아님 내 생각 안에서 내 생각대로 하는 기도입니까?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성령 안에서 성령으로 성령이 도우시는 기도가 능력을 가집니다. 파워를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. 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 때에는 마귀가 우리를 미혹하지 못합니다. 하나님의 사랑 밖에서 살 때 미혹하는 것입니다. 세상을 마음에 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밖에서 살 때입니다. 중요하니까 따라해 볼까요? 세상을 마음에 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밖에서 살 때이다. 그래서 자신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. 설교를 여러 번 반복해서 들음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. 성경을 계속해서 읽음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. 순종함으로, 실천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. 자신을 지키는 방법인 동시에 행복하게 사는 방법입니다.
그리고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. 긍휼은 도움까지를 포함합니다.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데에는 예수님의 도움이 필수입니다. 도움을 받지 못한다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긍휼입니다. 예수님의 긍휼이 있으면 구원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해결됩니다. 없어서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기다려야 하는 것이 예수님의 긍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? 예수님의 긍휼을 기억하고 기다리며 살아가십니까? 아니죠. 내 머릿속에 예수님의 긍휼은 없지요. 문제가 여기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긍휼을 입는 것, 그래서 도와주심을 받는 것, 이것이 답이고 열쇠이고 핵심입니다.